안녕하세요, 테슬라 오너 여러분. 11월 11일 광군제를 맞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테슬라 액세서리 특가와 더불어 많이 쓰는 추천 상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엔 가격부터 확 눈에 띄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Baseus 허브, 단돈 29.91달러에 45W 고속 충전까지 가능한 이 녀석, 충전독 중에서 가장 믿을만한 브랜드죠. 여러분의 테슬라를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그 다음은 휴대폰 거치대인데요. 단 6.11달러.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라니 알리익스프레스가 미쳤나봐요. 대시보드에 깔끔하게 붙어서 운전 중 내비게이션 보기가 한결 편해질 겁니다. 트렁크 보호대는 4.02달러, 앞뒤 트렁크 매트는 20.92달러에 구매 가능해요. 이제 짐 싣다가 긁힐 걱정은 없겠어요. 화이트 시트 커버는 72.78달러, 좀 비싸 보이지만 감성의 끝판왕이라 불리는 이유가 있답니다. 여기에 앉으면 마치 구름 위를 달리는 것 같은 느낌. Baseus 미니 공기 압축기는 17.77달러, 타이어 공기압 체크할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 센터 팔걸이 보관함은 믿기 힘들겠지만 단돈 0.99달러. 이 가격에 이런 실용성이라니 안 사면 손해입니다. 무선 충전 폰 홀더는 9.95달러, 대시보드 스크린 스토리지 박스는 21.17달러, TPE mud flap은 7.14달러에 구매 가능해요. 70메이 4K 대시캠은 114.98달러로 좀 있어 보이는 가격이지만 화질은 정말 끝내줍니다. 마지막으로 요크 스티어링 휠 226.99달러인데요. 처음엔 적응이 어렵지만 익숙해지면 손에서 떼기 싫어질 거예요. 자, 이렇게 테슬라를 더욱 멋지고 실용적으로 만들어줄 액세서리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라니 정말 광군제가 아니면 불가능할 것 같아요. 여러분의 테슬라가 부러워서 옆 차선에서 흘깃거리는 눈빛들을 받고 싶다면 지금이 기회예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이 모든 제품들의 추가 할인 코드와 코인 할인, 카드 할인까지 적용 가능하다는 사실. 여러분의 지갑은 활짝 웃고 테슬라는 더욱 빛날 거예요. 오, 그리고 혹시 이 모든 걸 사고 싶은데 고민되시나요? 걱정 마세요. 테슬라의 넓은 트렁크가 여러분의 쇼핑 욕구를 다 받아줄 거예요. 하지만 너무 욕심내다가 트렁크가 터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자, 이제 여러분의 테슬라를 위한 쇼핑 시간입니다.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테슬라가 더욱 멋지고 편안해질 거예요. 그럼 즐거운 쇼핑 되세요. 아, 그리고 쇼핑하느라 충전 시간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테슬라의 주행거리가 아무리 길어도 쇼핑의 끝은 없으니까요. 아참참 광군제는 11월 11일부터 18일까지니 품절되기 전에 미리 구입하시는 건 안 비밀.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들남이었습니다.